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여러분들이 한창 고생하고 있는 알파 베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각 서버가 이제 알파 베어가 나온 지 꽤 되신 곳도 있고, 제가 있는 팔십일 서버는 지금 한 사 일차 정도, 구월 삼일부터 해서 지금 구월 육일이니까 삼, 사, 오, 육 네 번 정도를 쳤어요. 근데 하루에 세 번밖에 칠 수 없고, 이제 알파베어가 남은 기간이 얼마 안, 안 남아서 앞 서버에 계신 분들은 아마 하루 또는 이틀만 남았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장 높은 데미지를 넣는 곳으로 여러분들 신의 명부를 들어갈 수 있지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고생하셨던 부분을 제가 어느 정도 좀 해결해 볼까요? 뭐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어, 뭐 버그 때문에 뭐 딜이 안 들어간다, 뭐 딜이 더 세지면 오히려 뭐 상대의 기믹이 에이치피가 많이 내려가서 것으로 판단돼서 더 세게 때린다, 그래서 오히려 더 딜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기믹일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뭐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원인이 아니라 결과잖아요. 우리가 좋은 결과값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기 위한 조합이 어떤 것이 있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가져왔어요. 좀 안정적인 조합이기도 하고요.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친 감은 삼천이백사십만 정도가 돼요. 뭐 파라곤 등급이든 뭐 이런 것들은 피브이에서 약간의 효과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조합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배치되는 진영은 이렇게 됩니다. 어, 일단 중요한 설명을 제가 짠 요 디, 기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과 활용을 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이거를 먼저 공개를 해드렸고, 어, 요걸 쓰시고 나서 바로 일 위를 탈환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기 때문에 어, 통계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파베어는 딜이 굉장히 강력한 그런 몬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생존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아직 칼라가 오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피브이에서 확실히 고tier를 가시기 위해서는 칼라의 진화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의 세계나 월드보스나 이런 것들에서 고tier를 가지고 가, 가시고 싶다, 나는 어차피 아레나는 포기했어, 반신 뽑는 건 포기했지만 그래도 피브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칼라 끝나기 전에 칼라를 챔피언 플러스까지 고tier 하시고, 그 다음에 무기는 천천히 올려도 되잖아요. 그래서 무기는 천천히 십오 강까지 올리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칼라 무기 효과 같은 경우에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뭐 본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뭐 활력 칠십 퍼센트 이렇게 써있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오십, 육십, 칠십 퍼센트가 증가해요. 맞죠? 이게 뭐 기반이냐면 칼라 공격력 기반으로 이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근데 누가? 누가? 이게 가장 중요하죠. 아군. 아군은 뭐죠? 다수입니다. 다수. 보통 모든 게임에서 이런 시간 대비 딜을 많이 넣는 컨텐츠, 뭐 제가 최근에 계속 파트너를 하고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의 길드 레이드 보스도 그렇고, 그 전에 했던 제가 했던 수많은 레이드, 그리고 방송을 안 할 때 그냥 겜돌이던 시절, 겜돌이던 시절에 모든 레이드에서 퍼스트 킬을 거의 다 땄는데, 그랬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항상 요거를 활용해서요. 서포터의 능력.
이게 여러분들은 개개인이 갑자기 딜을 넣어서 좋은 캐릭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아군이라는 표시가 들어가면은 무조건 필수캐입니다. 피브이에서. 왜냐면 그 사람들은 다수가 올라가는 거라서 조금씩만 올라가도 모든 딜을 펌핑해주는 게 엄청나거든요. 그 효과가 칼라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덱의 고점에 칼라가 있다는 영상을 제가 계속해서 칼라 나온 이후로 올렸고, 칼라 나온 날 다른 사람들 검증도 안 했는데 설명 읽어보고 바로 챔피언 플러스 찍고 십 강 찍은 다음에 샤키르도 십오 강 찍어 놓은 다음에 둘이 같이 그냥 계속 쓰고 있잖아요. 고점 내는 덱을 만드는 이유인데, 물론 뭐 샤키르가 지금까지 아주 잘 쓰이진 않지만 그래도 몇 개 덱에서 최고점을 찍는 두세 개 꿈의 세계 포함해서는 덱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더더욱이 중요한 걸 생각한다면 칼라예요. 이 부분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칼라 뽑는 게. 뭐 무기는 나중에 올리시더라도 어쨌든 사용하시면 되고, 진영에서 그 다음 중요한 건 스모키입니다. 칼라와 스모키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 공격력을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단순합니다. 네, 요거 그냥 공격력, 그죠? 그리고 원탑 딜러 누굽니까? 메이. 옛날엔 요 자리가 에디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캐릭터가 없다고 하면 어, 나 이거 없는데 어떡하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가 설명을 드린 이유가 요걸 대체하시면 돼요. 얘가 지금 메이가 가장 공격력이 단일딜로 높기 때문에 원탑 딜러 한 명만 들어가야 되면은 예전에 에디가 들어갔던 자리에 메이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그렇지만 본인이 메이가 공화가 없고 메이를 안 뽑았어. 뭐 메이 단이니 일법 단이니 뭐 이거 싸우느라 거기에 휘말려고 안 뽑았다. 그러면 에디 쓰시면 돼요. 에디가 없어. 그럼 다른 원탑 딜러를 쓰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카이는 데미지 감소와 보호막을 걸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셋을 힐러이자 데미지 감소를 주는데, 왼쪽에 있는 칼라와 스모키는 딜뻥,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카이는 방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메이를 보호하는 딜러가 돼요. 그럼 그 앞에 있는 카투투카가 있는데, 요 덱에서는 특이하게 제가 해보니까 카투, 아 죄송합니다. 카투투카가 아니죠. 플루스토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네, 플루스토의 위치가 중요한데 이 플루스토 위치가 본체가 어디인지가 좀 중요해요. 여러분들 여기서 본체를 어디다 두시겠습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본체는 빛나지 않는 친구고요. 뒤에 있는 사람의 그 궁극기 관련해서 그걸 좀 더 빨리 채워준다 라고 심플하게 기억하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놈이 있어. 그냥 가짜야 걔네. 가짜라서 반짝 빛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걔 뒤에 있는 애는 마치 토란 뒤에 있는 것처럼 데미지 감소를 조금 시켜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누굴 어떻게 배치하는 게 좋을까요? 그거에 따라서 딜이 확 달라져요. 아시겠죠? 보시면 되는데 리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오른쪽이 환영입니다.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를 데미지 감소를 이미 걸어주는 카이에게 줘서 최대한 생존력을 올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여기서는 지금 생존력이 중요한 거고, 지금 딜을 하는 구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방식으로 전투를 하게 돼요. 왼쪽 아래는 제가 성운술만 사용을 했는데 아마 성운술이 가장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만, 어, 열염술을 사용하는 게 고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열염술과 성운술은 이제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지는 건데, 왜냐면 성운술 같은 경우에는 궁극기를 하는 것과 좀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에까지 메이가 살아남아가지고 한 번 더 딜을 넣어주죠. 요런 구조를 만들고 마지막에 광역기까지 최대한 많은 인원이 살아서 끝까지 딜을 넣어주는 요런 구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본체, 오른쪽에 환영 이렇게 넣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파 베어에 관련된 그 진영과 어, 점수를 좀 말씀드렸고, 똑같은 걸로 사용한 거거든요. 똑같은 걸로 좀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시는 거 뭐 다양한 덱들이 있습니다. 지금 다른 덱들로 사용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수치가 나오는지는 굳이 여러분들께 혼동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 하투투카드로 사용해봤고 뭐 레오프론 친구들도 사용해봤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 화면을 통해서 그냥 대체하도록 할게요. 가장 고점 덱만 설명을 드리고 저게 가장 안정성이 있어서 저렇게 쓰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변형을 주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시면은 항상 그런 것도 아닙니다. 보시면 여기 이만이 나왔죠? 그죠? 여기 이만. 진영 보시면 어? 뭐야? 얘기한 거 똑같은데? 왜 그랬을까요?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운빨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경우가 이렇게 덱을 일정 수준으로 짜서 돌렸을 때 그 덱이 맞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캐릭터들이 먼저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면은 덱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딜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저것에 돌아가는 거 보면서 넣었는데 딜이 잘 안 나온다 이렇게 느끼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덱이 제가 해봤을 때 가장 안정성이 높아요. 가장 고점이 나올 안정성을 보장을 하는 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소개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먼저 죽어, 죽어버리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월드보스는 기회가 세 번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안정성이 더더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알파 베어에 대한 공략과 진영 그리고 고점 덱 공유를 해보았는데요. 더 좋은 이야기나 아니면은 아 정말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파트너 크리에이터인 악령쿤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고 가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공략들과 이야기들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